신캐랑 또 이제 이번 배틀 패스가 또 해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살짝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고, 숨겨진 감시자 요원 체임버, 맵시 있는 모습, 단어 설정, 단어 선택이 프랑스 무기 디자이너, 체임버, 오케이, 좋아요. 신규 배틀 패스, 이번에 배틀 패스 와우, 불독이 있네. 불독 나쁘지 않지. 챔피언스 베를린, 이거는 뭐 대회 얘기 같고, 이거 아케인은 그래. 배틀 패스부터 한번 확인해 볼까? 일단 골드윙 클래식, 그다음에 어우, 제네시스 불독. 야, 이거 불독이 나쁘지 않은 게 또 나왔구만. 그다음에 에어로 스펙터. 근데 이게 에어로가 보니까 저거더만. 여기 보시면 이게 있더라고. 근데 여기 다른 건 다 별론데 핑크가 있어. 요거 핑크로 업그레이드 쓰면 괜찮을 것 같거든, 에어로도. 오, 핑크가 있기 때문에 괜찮단 말이지. 그다음에 이거 골드윙 RS. 야, 이거 괜찮다. 느낌 있는데? 문어, 오멘이 문어로 쉬는 시간에 뭐 실뜨기 하네. 제네시스 쇼티. 체임버 아이디 카드. 그 아이디 카드가 이 친구였나? 그 신맵에 그 뭐야, 프랙처에 보면은 아이디 카드 있잖아. 그게 이 체임버의 아이디 카드였나? 대박 스프레이. 이게 왜 대박인지 모르겠지만. 에어로 가디언. 이것도 핑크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죠. 야, 이것도 원래 움직였었냐? 설탕 머핀 스프레이. 야, 근데 이런 좀 카툰, 그러니까 좀 만화책 그림 이런 거 귀엽다. 제네시스 오퍼. 오, 제네시스 느낌 있어. 이거 아스트라가 들면은 진짜 딱일 것 같은 느낌? 데크레드를 받아. 요 그림체. 전통적으로 요 그림체 많이 냈었는데 요 그림체 귀여운 것 같아. <laughs> 내가 할게. 이거 귀엽다. 얘는 뭐지? 레이즈 궁을 쓰는 뭐 알 수 없는 무언가. 이것도 귀엽긴 해. 골드윙 저지. 오우, 뭐야 이거. 제네시스 뭐지? 무슨 세계관이 또 있나? 버키를 쓰지 말라 해놓고 바로 버키 스킨을 줘버리는 저지불가. 바이퍼는 저지 써야 돼. 재사용 대기 중. 아스트라랑 브릿지가 놀고 있네. 에어로 팬텀, 요것도 핑크 팬텀으로 바꿀 수 있겠죠. 제네시스 아크. 오우, 이건 칼이 특이한 게, 오, 느낌 있어. 아, 오멘 카드가 저거네. 야, 근데 이번에는 그런 게 없네. 예전에 뭐 47tier인가 뭐 그거에 항상 다음 시즌 떡밥 그런 거 알려줬었잖아. 이번이 저건가 보네. 에피소드 3 액트 3다 보니까 아직 떡밥을 날리긴 좀 그런가 보다. 그럴 수 있지. 여튼 그렇고, 예, 신참 한번 보러 가볼게요. <clears throat> 신챔이 없어요. 자, 신챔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연습하네 이거 힘 다 쓰면 안 되거든.
<laughs> 그치. 아니면 two entry로 가던지 우리 둘이.
나쁘지 않지.
Z 하실 거예요 그러면?
아, 레이나 할게요 제가.
오케이, 그럼 내가 Z 해볼게. 바로 칼pick.
안 뺏긴단 마인드로.
나 pick할 때 physical 밀린 적 절대 없음.
<laughs>
Aim에서 밀려도 이것은 여기선 안 밀려.
아, 피지컬?
<laughs> Physical은 내가 절대 안 밀리지. 예. 오케이. 오케이.
절대 안 뺏기지.
아, <laughs> 난 바로 가잖아. <laughs>
들어가자 들어가자.
와레스 너무 무섭고.
나 헤드 맞았어.
<laughs>
일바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로드.
Nice.
Nice.
나이스.
우리 너무 과감하고.
세이지.
백사에 있네. 뭐지 세이지? 세이지 진짜 못하는 데는 맞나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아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야, 이거 너무 smooth해? 이거였나? 이 two entry 이 조합으로 갔어야 했나? 전혀 질 것 같은 느낌이 안 듦.
이거 지면 진짜 말도 안 돼.
<laughs> 진짜 이거 여기서 지면 억까임 솔직히. 오케이, 내 heaven 뭐? 내가 잡을. 오케이.
캐리. Under.
Good.
우리가 강한 건 함께하기 때문이야. 절대 잊어선 안 돼.
어? 방금 뭐야?
씨발 이거?
공중격추 당해버렸고.
그들지.
좀 잡아야 되는데.
이런 우리 제트가 보여줘야지.
바로 간다.
꾸르시지. 파티는 끝났어.
대신
순풍은 왜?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팀 에이스.
아깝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헤븐에도 총 있고.
이러면 둘 다 팬텀일 듯.
팬텀 먹고요, 팬텀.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페이크 안 걸릴 것 같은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저 언제 빨리 돌았냐?
아깝다. 그니까.
끝날 때까지 침착하자.
아, 딱 궁 쓰고 딱
너무 아깝다.
알겠지?
튀어나갈라 했는데.
이거 한번 하자고.
어, 나 궁 사라졌어. 미쳤다.
입고 하고 그때부터 이제 다 죽는 거지.
<laughs> 아씨, 궁 사라졌어.
느낌 알지?
애들 몰라, 애들 몰라.
아, 애들 모르면 대충.
아니, 소리도 안 났는데.
그니까 소리도 안 나는데 이게 왜 사라짐?
화이팅 화이팅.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나는 됐고.
아,
공격팀 승리.
제트가 문제.
<laughs>
인정.
욕을 먹고 마는.
<laughs>
충격 화살. 정확하지.
한 놈 더 있어 이 자식아.
앞쪽 정찰 중.
어?